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올해도 아카시 꿀 작황이 좀 흉년이지요. 저 역시 저 안성 쪽으로 이동을 갔다가 한마디로 대실망을 하고 그냥 내려왔습니다. 꿀이랄 것도 없고 뭐 물꿀 뭐 조금 따고 벌은 뭐 삼백여 군을 어, 개상 삼백여 군을 가져갔지만 겨우 이동 경비 정도 빠졌습니다. 범벌 키운 경비는 뭐 다 달아났죠. 벌써 작년 올해, 재작년에는 뭐 그래도 조금 땄다만 작년 올해 이렇게 대흉작을 맞이하고 보니 벌농사가 그렇게 썩 뭐 재미가 나지가 않네요. 하지만 뭐 제가 생업이 벌이다 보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차라리 이동 가지 않고 뭐 지나간 얘기지만 차라리 재리만 하고 있었으면 어, 괜찮았을 것인데 하는 후회도 해보지만, 그래도 이동 양봉을 하고 어, 했던 분들은 에, 아카시 꽃이 피면 다들 뭐 그 이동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이동 가는 그걸 안 가고 끊어버리고 어, 제자리에서 뭐 재리하고 제자리에서 꿀 조금 따고 그걸 하기가 참 어렵죠. 추운 겨울부터 해서 예서 벌 키워서 아카시 꿀거 한번 보려고 그랬는데, 에, 올해 역시도 날씨가 너무도 따라주지가 않네요. 어떻게 된 놈의 날씨인지 아카시 꽃을 따라가면서 날씨가 비바람이 때려치고 쇳날이 지고 행패를 부리네요. 이거 뭐 도대체가 이래가지고 뭐 양봉을 해서 밥 먹고 살겠습니까? 그래도 뭐 별 수 있습니까? 뭐 업이 업인지라 여러 가지를 해서 어, 그래도 뭐 밥은 먹고 살아야지요. 음, 벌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래서 어, 제가 어, 어제 말고 아래 아래 그러니까 십, 이십삼 일 날 새벽에 내려와서 어, 이십사 일 날 개미산 처리를 했습니다. 제가 어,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것은 개미산 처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드기 가시응애, 특히 가시응애 구제에 대해서 에, 다들 에, 그러하시겠지만 삼월 말 늦으면 사월 초경에 진드기 약 구제를 하고 에, 아직까지 일체 에, 진드기 약을 처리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은 에, 아까시꿀이 날 것이라는 그 기대 속에 그 아까시꿀에 그 저 진드기 약을 좀 늦게, 그러니까 사월 중에 하게 되면 아까시꿀에 혹시나 아주 미미하게라도 거기에 에, 아까시꿀에 희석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에, 마지막으로 삼월 말 또는 뭐 사월 일, 이일까지 늦으신 분은 그렇게 진드기 약 처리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 오늘이 이십오월 이십육일이지요. 그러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어, 아예 봄에 진드기 약을 하질 않았습니다. 벌이 뭐 참 봄에 여러 번 뭐 영상을 올리면서 형편없는 벌을 가지고 키워 올리면서 거기에다가 진드기 약까지 해버리면 약해 받아 가지고 어, 벌이 성장에 좀 지장이 있을까 싶어서, 그래도 뭐 다행히 진드기 가시응애가 어, 뭐 없지는 않았지만 아주 미미하게 있어 어, 그래 가지고 약 처리를 하지 않아도 무난히 벌을 잘 키웠더랬습니다. 그래서 에, 지금은 이제 뭐 아가씨 삼 차 지역에서 지금 마지막 꿀을 따고 계시는 분도 계실 것인데, 들리는 소문에 뭐 삼 차 지역도 별 재미도 없고 그렇다고 그러네요. 저 역시도 어, 벌 뭐 한 백, 개상 백육십 개 정도를 양구 쪽으로 어, 실어 올렸다가 꿀도 따보지도 못하고 어, 오늘 새벽에 에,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현재 뒤쪽에 뭐 백육십 개 정도 절반을 올렸었는데, 뭐 그런 뭐 지매기 정도, 그것도 삐르건 뭐 자파꿀이 들어가 있는 걸 따지도 못하고 저건 백육십 개 털어봐야 뭐 한 드럼도 될락 말락인데 벌하고 꿀하고 바꾸는 것 같아서 그냥 뭐 그대로 지매기를 주고 이제 뭐 호수 피고 호수 이어서 어 이제 뭐 사양을 하면서 처리를 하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그 제가 어제부터 왕대 여러분께 이, 어, 시판할 왕대를 이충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중에서라도 어 그래도 왕대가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에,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게 어, 잘 만들어서 어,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제리 생산 과정은 앞으로 어, 제가 또 어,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뭐 앞에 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았지만 개미산 처리에 대해서 어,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제가 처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 그림에 보이시듯 저는 비가드를 가지고 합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여기 여다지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어떤 분은 이렇게까지 끝까지 이렇게 다 열어서 이렇게 에, 여기다가 그 뭐, 뭐 펌프입니까 무엇입니까 그거 그거가 뭐 하나 둘 셋 하고 어 뭐 눌러서 그러는데, 저는 그냥 페트병에 대충 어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듯 그렇게 부어서 처리를 합니다. 그런데 에, 제가 어제 말고 아래 개미산 처리를 했는데 지금 음, 예, 벌은 이동을 다니고 했기 때문에 벌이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에, 벌도 많이 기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기는 거를 볼 때 이게 뭐 농약 피해인지 아니면 이동 가서 오면서 이게 스트레스로 어, 많이 죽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진드기 가생의 피해는 입으면 안 되겠죠. 뭐 이동 다니면서 차에 시달림 당하고 또 꿀도 나지 않아 어, 벌들이 고통받고 한 거는 뭐 어떻게 뭐 해볼 뭐 잘해볼 뭐 방법이 뭐 없지만, 가생의 진드기 약 처리는 뭐 철두철미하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 지금 이 시기에는 다들 어 격광을 치고 하단에 봉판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왕이 없어진 것도 미안해 계시겠지만 있겠지만, 이때는 제가 알기로는 뭐 옥산살도 어 옥살산도 괜찮다고들 얘기하지만 저는 음, 옥살산은 뭐 사용해 본 바 없고, 어 저는 주로 뭐 개미산을 했는데, 개미산을 처리하게 되면 어 봉개봉판 속에 있는 음 가생애 그리고 진드기 새끼까지 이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진드기 이 가생애를 어 저는 구제할 때 이 비가드를 가지고 합니다. 그리고 어 저는 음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 지금 현재 어 지금의 온도는 뭐 개미산 처리하기에 딱 좋은 온도죠. 어 칠, 팔월, 칠월 말 팔월 달에는 많이 덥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위험하지만 지금이 제일 최적기입니다. 에, 저는 음, 요 비가드의 원액으로 팔십오 퍼센트 원액으로 어, 이십 내지 한 이십오 씨씨 정도 그렇게 합니다. 맨 처음에는 처음부터 한 삼십 씨씨 이렇게 부어버리면 벌에 충격을 받기 때문에 한 이십 내지 이십오 씨씨 정도 그렇게 해서 일 차 개미산 처리를 에, 앞에 이십삼 일 에, 저녁 그리고 이십사 일 새벽에 에, 내렸던 벌은 어, 개미산 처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어, 뭐 아직 자파꿀을 기대하고 자파꿀을 따시는 분들은 또 뭐 개미산도 뭐 해가지고 그 좋을 일은 없겠죠. 그런 분들은 아직까지 어, 진드기 약이든 개미산이든 하지 마시고, 어, 이제 이제 꿀을 끝내고 어, 어, 꿀벌 이제 양성에 들어가신 분은 어, 제 생각은 어, 가생에 진드기 잡는데 음, 개미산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지 마시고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요래 부어서 요래 열어서 여기 이십오 내지 이십 내지 이십오 씨씨를 넣고 이걸 닫아서 여기 개포 뒤쪽 들어서 여기 놨습니다. 여기 놨고 이 벌은 이 털어버리고 이렇게 덮어서 아침에 하면 저녁에 뺍니다. 그런데 개중에 뭐 과거에 댓글에 제가 어 그 댓글을 쓰지를 않았지만 이 앞부분, 앞부분에 이렇게 얹으면 어떠냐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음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실랑가 모르겠는데 저는 안 맞다고 보고, 또, 어, 시중에 보면 뭐 또 소문으로 밀어넣는 그런, 음, 기화기가, 어, 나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어, 개미산은, 음, 이 공기보다 무겁다고, 어, 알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서문 쪽에 해놓으면, 어, 벌에 큰 폐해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해보지는 않았지만 원액을 이 뒤쪽에 뒤집어 놔 가지고도 벌 농사를 망쳐봤는데, 서문 쪽에 그거는 비유법으로 얘기하자면, 어, 밀폐된 공간 안에 있는데 그, 저, 그 문 앞에다가 불을 지른 격이나 똑같겠죠. 그러면 안에서, 어, 벌이 소동이 나고 난리가 나겠죠. 그리고, 어, 앞에도 말씀드렸듯, 에, 개미산은 공기보다, 어, 무겁기 때문에 아래로 처지는데, 서문 쪽에 나와서, 어, 개상벌이라면 이 상단에 과연, 에, 살충 효과를, 에, 나타낼 수 있는 그게, 에, 개미산, 어, 기화가 돼서 섞여질지, 그거는 제가 실험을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그건 조금, 음, 의문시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만, 어, 말씀을 드리는데, 이십 내지 이십오 씨씨 또는 삼십 씨씨까지도 괜찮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문을 닫고 이 네 구멍 여기로만, 어, 팔십오 퍼센트 원액이 기화가 되도록 해서 요 개포 뒤쪽, 그러니까 여기 뒤쪽을 가운데 요 뒤쪽에 이렇게 놔서 덮어버리면 벌들이 앞으로 피신을 하고 가스가 하단에까지 다 기화가 되어, 어, 가시형의 진드기 새끼들이, 에, 사멸이 되는 걸 지난해, 에, 그리고 제, 저지난해, 에, 제가, 어, 경험을 했습니다. 어, 오랜만에, 에, 여러분께 또, 어, 이래 찾아뵙고 또, 어, 앞으로, 어, 시간 봐가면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